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뭐 심어요?
꽃이 뭐. <laughs>
여자들은 꽃을 왜 그래 좋아하세요?
그러게, <laughs> 그러게.
꽃 때문에 싸움 나잖아요.
왜 엄마하고?
아요?
그러면?
너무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.
아, 그렇지. 그렇지. 그래서 자꾸.
주인이 애지중지 키우던 걸 막 뜯어가요.
그러니까 뜯어가. <laughs> 우리 집에 그래서 저거 해놨잖아. CCTV 달아놨잖아. 너무 열받아가지고. <laughs> 작년에.
그게 10가지 받아요?
아니, 그게 뭐냐면 막 올라오는 건데 꽃이 막 올라왔는데 그것만 하는 게 아니고 다른 것까지 다 망쳐놓고, 그 사람만 그런 게 아니라 동네 사람이 또 건드린 거야.
그렇죠.
너무 열받아서 나 그때 진짜 좀.
애지중지 키우던 거 와가지고 다 뜯어놓으면 성질 나죠. 아무리 아픈 사람이라 그래도. 아, 우리 엄마도 마당에 꽃을 너무 많이 심어가지고 못 살겠어요.
응.
집에 풀이 있으면 저거 모기 달라들고 안 좋잖아요.
아니야, 꽃은 괜찮아.
<laughs> 모기 물려도 괜찮아요.
꽃은 괜찮아. 뭐 집, 꽃은 바깥에 있고 나는 집 안에 있는데 뭐.
<laughs> 저거 모기가 밖에 있는 게 집 안으로 날라오죠.
그냥 괜찮아. 물려도 괜찮아.
우리 엄마 맨날 살충제 쳐달라 그러지. <laughs> 마당에 꽃이 피니까.
맞아. 그 어머니도 꽃 진짜 좋아하셔, 그치? 어머니도 정말 꽃 좋아하신다고 그랬어요. 안 그래도 나보고 그러셨어. 아이고, 이 집에도 나만큼이나 꽃을 좋아하나 봐 그러셨어. 오르포세카 복도 0.5mm. 아주 얇게 0.5mm라.
씨앗이 많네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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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너무 많아. 이거 공심채 씨앗인데요. 오늘 심은 씨앗 중에 되게 커요. 얘는 열무 씨앗보다도 더 큽니다.
검은 것 같은데 좋네. 이상하다. 씨앗을 너무 본 것 같은데 어디 갔지? 자, 일단 이만큼은 됐고. 네, 일단 꽃씨를 이게 지금 노지에다가 파종을 했어요.
그리고 이제 물 주고, 그리고 여기다 비닐 덮으려고요. 이대로 두면 고양이들이 또 막 헤집어가지고 엉망을 만들 거라서요. 제가 왜 노지에 파종을 했냐 하면요, 겨울에 이렇게 노지에 파종한 것들이 고양이들이 장난을 치기는 해도 지금 여기서 이렇게 잘 자랐어요. 그래서 제가 <laughs> 정성 들여가지고 이렇게 포트에 파종을 했던 것들은 싹이 안 올라와요. 2월에 파종한 것들은 뭐 한두 개 싹이 올라온 게 있기는 했는데, 그 중에서 지금 제일 싹이 잘 났던 거는 이거 지금 카모마일이고요. 여기 카모마일. 그리고 이것도 아마 메도우 세이지라고, 이것도 10개인가 씨앗이 그렇게 됐는데요. 2개밖에 달랑 안 올라왔고요. 그게 아마 온도, 습도 이런 것들이 잘 맞지 않아서 그랬겠죠. 아마 조건이 맞지 않아서 어쨌든 그랬을 텐데요. 이런 식으로 안 올라와요. 이제 습도가 조절이 돼야 된다고 그래서 물을 말리지 말라 그래서 부지런히 물을 줬는데도 이 뭐 올라오다가 저렇게 시들어서 말라 죽고요. 제대로 자라지를 않더라고요. 그래서 뭐 기술 부족이겠죠 뭐. <laughs> 여기도 지금 마찬가지입니다. 이런 상태라서. 네, 이게 지금 이렇게 싹이 안 나고 있어요. 너무 신경질 나는 거예요. 이게 스트레스 받더라고요. 지금 요거 네모필라인데요. 제가 네모필라를 저기 이제 포트에 파종을 했는데 처음에는 싹이 너무 예쁘게 올라오더니 그게 얼어서 죽는 건지 어째서 죽는 건지, 처음에 그거 싹 싹 올라올 때 너무 예뻤는데 그러고 죽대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다가 요거 지금 3월 20일 날 네모필라를 여기다 직파를 해놨거든요. 근데 여기 있는 애들이 오히려 더 잘 올라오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직파를 하기로 했답니다. 실제 이 상태에서 얼마나 애들이 잘 자라줄지는 저도 알 수 없어요. 해봐야 알죠. 네, 나중에 새싹이 올라오면 다시 보여드릴게요. 어머나, 호랑나비다. 어머, 야, 이거 오늘 첫 손님인데 우리 꽃밭에 호랑나비, 호랑나비. 네, 어머, 날아가 버렸어요. 네, 감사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